ปิดเลยปิดเลยปิดเลยปิดเลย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여기 방콕에 온 지 한 십 일 정도 된 것 같은데, 방콕에 있으면서 친구를 조금 사귀었어요. 그 친구들이 이 소위 말하는 태국에서 하이소? 라는 돈 되게 많은 친구들이래요. 근데 내일 그 뭐 페스티벌이 뭐 방콕에서 열린대요. 근데 그 테이블을 하나 사천만 원짜리 샀는데 저를 초대를 해줬어요. 그 사천만 원이 하나로 사천만 원이야. 하나로 사천만 원. 일 년을 일해도 사천만 원 겨우겨우 벌까 말까인데 쏜다고 하니까, 그래서 일단 내일 같이 가기로 했어요. 지금 택시 타고 집에 가서 뭐 먹을지 생각하면서 지금 라인맨 키고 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친구한테 또 연락이 와가지고 자기들 연말이라서 홈파티 하고 있는데 거기 오라고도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얼떨결에 거기 또 참석하게 됐습니다. 거기 한 열 명 정도 있다고 하는데 빈손으로 가긴 좀 뭐해가지고 소주를 몇 병 샀어요. 얘네가 소주를 먹을지는 모르겠는데 한국인의 전통 주로 한번 반 죽여놓으려고 소주 샀습니다. 여러분, 여기 주변에 왔는데 다 으리으리한 집들밖에 없어요. 여기 뭔가 평창동 이런 느낌인 것 같아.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건가? 어? 이 집인가? 벤치들 껴있는 이 집인가 보다. 친구들끼리 선물 교환하고 있어요. 아, 지금 이 친구들이 늦게 왔다고 이렇게 두 잔 마시라고 해가지고 마시려고 합니다. 얘가 제 친구예요.
เอาไหม
오.
มาทำไร อะไรอ่ะ
ขอรักแร้หน่อย ขอรักแร้หน่อยตอนแหลมากอีนี่อีซี่
ซี่
You like this?
No, no, no.
เอ้าใครสั่ง You order?
อีแด อีแด
แป๊บหนึ่งดิ
แม่ฉันฉันบอกกันเลย บอกไว้ว่าเดี๋ยวเขา
นี่ใส่ดี สองสามเออปิดเลยปิดเลยปิดเลยปิดเลย
เนี่ย เนี่ย
โอเค ไปไปไป
저는 친구들이 여기 아속역까지 내려줘가지고 숙소까지 걸어가고 있어요. 제가 소주로 반 죽여놨습니다, 애들 다.
지금 저는 여기 친구들 기다리려고 여기 콘도 앞에 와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저 고프로가 반입이 안 된다고 해가지고 부득이하게 핸드폰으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최대한 그래도 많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애들 주려고, 애들 주려고 조공용으로 샀습니다. 비타민 C인데 비타민 백 개 들어가 있어요. 이거요. 늘 기다리고 있는데 강아지들이 저를 너무 좋아하네요. 어, 이 층 집이. 네, 팔찌도 받았고 지금 이제 입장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예쁘게 잘 꾸며놨네요. 여기 들어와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끝나고 친구들이랑 여기 밥 먹으러 왔습니다. 이거 뭔가요? What is this?
เอออันนี้คืออะไร อันนี้คืออะไรนะ หมูหมู หูหมู เอีย
호모, 호모. 이거, 이거 오이 같네, 오이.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진짜 매워 보인다. 어제는 무사히 집에 도착하고, 그리고 내일은 이제 치앙마이로 넘어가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저녁 먹으려고 가고 있어요. 와, 거기 그 친구분들 덕분에 뭐 이상한 클럽 같은 데도 가가지고 클럽도 테이블 가격이 막 몇백만 원 하더라고요. 거기 그냥 <laughs> 쿨하게 클럽이 네 시까지밖에 안 하는데 저희가 한 두 시 반인가 갔거든요. 시간이 한 1시간 반밖에 안 남았는데도 테이블을 잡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재력에 허더더 했습니다. 오, 중국 뭐 음식 유명한 맛집인가 봐요. Hello.
Hi.
Welcome to China.
아, China food.
Why you show นะ You ไม่โชว์เหรอ
아, 여기.
เออคือพูดมันหายไปไหน
음. Are you okay? No hangover?
No.
And how long you go to เชียงใหม่
Uh, maybe two days and go to Pai, Pai. You know, Pai,
ไป
ไพ่
Pai, Pai,
อ๋อไป
ไปใช่ไหมไปอยู่ไหนอะ
ไพ่อยู่ไหน
Pai, Pai, Pai. Mm.
ไพ่อยู่ไหนอ่ะ
In Pai, stay one week and maybe Chiang, Chiang Rai, you know?
อ๋อ เชียงราย
Mm. Chiang Rai go to and Laos.
อ๋อ
Yeah.
When you go back Korea?
Next uh, five months.
ว้า
Yeah. Because go to Laos, Myanmar, uh,
เมียนมาตรงนี้ไม่ไม่อยากไปแล้วไม่ข้าง นอก Now you go you go Myanmar is so dangerous.
dangerous. Myanmar dangerous. Ah,
Fight fight fighting now.
ah, civil war, right?
Yeah.
Okay, change plan. Nepal, India, Pakistan. 티,
ไม่ใช่ อ๋อ อ๋อ
일로 와. Hello. 어, 지금 저기서 폭죽 터뜨리고 있어요. 그 엠스피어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엠스피어 여기 그 백화점에 있는 펍 같은 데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So the New Year's two thousand twenty-five. Let's go. Three minutes.
마라탕집 왔는데 문 닫아가지고 다른 그냥 국수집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국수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음, 이 친구가 장장이라는 친구고 이 친구가 토이문이라는 친구인데 우리 되게 귀여워요.
You know this? This you?
그 다섯 다섯 글자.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섯 그 그러면 대답에는 다섯 그 다섯 글자.
来来来，
어, 상관없어.
아니야.
아니 아니, 对对对，이거
그 이거 이거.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네, 우육면 시켰습니다.
원하는?
와, 맛있어요.
어때요? 맛 그 국물 진짜 좋아요.
他没大蒜。
아. 여러분, 저는 이제 친구랑 국수 맛있게 먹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되게 좋은 사람들 만나는 것 같아요. 여행지마다 지금 운 좋게도 좋은 사람들 만나가지고 여행을 되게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진짜 만나는 사람들마다 정이 너무 많아요. 저는 솔직히 한국인들만 정 많은 줄 알았는데 지금도 방금 연락 왔는데 집에 잘 들어갔냐고 저한테 먼저 너 잘 들어갔어? 너 잘 들어갔어? 이렇게 연락이 옵니다. 가고 있는데 아저씨가 어디 가냐고 물어봐가지고 그냥 얼떨결에 탔습니다.